노인 인구가 증가하면서 어르신들의 여가와 복지의 중요성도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그런 기능을 하는 곳 중 하나가 바로 지자체의 노인복지관입니다. 그런데 완주군의 경우 순창군과 함께 도내에서 유일하게 노인복지관이 하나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무주군의 한 노인복지관입니다. 어르신들이 삼삼오오 모여 서예도 하고 사물놀이 체험도 합니다. 지자체의 노인복지관은 이처럼 어르신들의 여가와 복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반면 노인 인구가 상대적으로 더 많은 완주군의 경우엔 노인복지관이 전무합니다.
노인복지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 완주군도 봉동 삼례 이서를 제외하고는 고령화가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부분은 너무나 안일하게 대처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입니다.
현재 완주군의 65세 이상 인구 비율은 25%로 초고령 사회에 속합니다. 특히 고산면을 비롯해 화산, 경천, 동상면 등 이른바 고산 6개 면의 고령화 비율은 무려 40%에 이릅니다. 이곳은 고산 6개 면 중에서도 가장 인구가 많은 고산면입니다. 하지만 이곳에서조차 어르신들이 이용할 만한 마땅한 여가 복지시설이 거의 없습니다. 주민센터에서 일부 프로그램이 운영되고는 있지만 노인복지관의 기능에 비하면 매우 미약한 수준입니다.
이렇게 힘들게 농사만 짓고 있다가 그러고 여가도 즐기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뭐 전라북도에서 하면은 그래도 완주 지역 하면 알아주는 군이고, 그리고 또 인구도 많고.
때문에 완주군의 지형적 위치를 고려해 2개 정도의 거점 노인복지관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다 할 수는 없지만은 고산 6개면에 그런 시설이 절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저쪽 서쪽으로는 이서 혁신도시 쪽에다가 이제 이서면도 좋고 그쪽에도 양쪽에 그런 시설이 하나씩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농촌의 빈 건물을 이용하거나 접근성을 위해 셔틀버스를 운영하는 방안도 제시됩니다. 하지만 이런 요구에도 불구하고 완주군은 당장 노인복지관 신설 계획이 없는 것으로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다만 중장기적 관점의 검토 가능성은 있다고 취재진에 밝혔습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